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의사입니다. 즐거운 휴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수급에 따라 주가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십일월 동안 한국 시장이 개별 모멘텀이 주가에 반영이 전혀 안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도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왜 그런지 제가 뒤에 가서 설명을 좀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다시 반등하는 시장에서 얼마나 해당 산업과 종목에 여러 호재가 있냐로 주가가 먼저 강하게 반등할지 순서가 결정이 될 텐데, 역시 지금의 한국은 원전과 반도체 그리고 조선과 방산이 우선 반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를 보면은 뭐 지금 시장 자체에 수급 불균형이 생기면서 제대로 주가에 여러 요인들이 반영은 안 됐어도 시장에서 바라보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지금 가격은 상당히 낮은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를 이유가 훨씬 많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케이비증권이나 이번에 에스케이증권도 투자 의견은 매수를 설정하고 목표 주가를 모두 다 상향을 시켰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오 년 말에 체코 두코바니 오 호기와 육 호기 본계약을 체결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불가리아 및 폴란드의 웨스팅하우스 신규 원전 기자재 수주도 가능합니다. 이외에 폴란드와 중동의 아랍에미리츠, 사우디아라비아의 대형 원전도 충분히 수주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에스엠알의 경우에는 엑스에너지와 뉴스케일파워, 테라파워 등 회사의 파트너사들이 상업화 단계에 진입을 하게 되는데 에스엠알 파운더리 업체로서 기자재 납품이 더욱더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거기다가 이 가스터빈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북미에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 급증으로 가스터빈 수요가 같이 늘어나고 있는데 북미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지이 버노바와 지멘스, 미쓰비시 삼 사는 이미 이천삼십 년 인도분까지 계약이 꽉 찬 상황이라 후발주자이면서 유일하게 가스터빈이 제작 가능한 두산에너빌리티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온 겁니다. 안 그래도 이미 미국에서 가스터빈 공급 계약을 하기도 했는데 기존 글로벌 삼 사의 평균 인도 기간이 오 년에 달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일 년 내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속한 납기 경쟁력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북미 시장에서 대형 가스터빈 수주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런 호재들이 다음 주부터 다시 주가의 방향성을 상승으로 바꿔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그간에 한국 시장에 문제가 있던 수급 불균형은 어떻게 해결이 된 거냐 하면 일단은 미국에서 발생됐던 원인들이 모두 제거가 됐습니다. 그동안 투자자들의 단기 자금이 필요해서 주식시장에서 매도를 하고 회수를 하게 만들었던 요인인 국채금리 상승은 연준의 개입으로 막아냈고, 지난 토요일 새벽에 마감된 미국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에 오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한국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리스크는 환율인데 미국의 금리 인하가 확정이 되면은 한국과 금리 차이가 줄어들면서 환율도 다시 안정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차피 환율이야 단번에 잡히는 게 아니기도 하고 또 환율이 높다고 해서 한국 시장에 그전에 들어오지 않았던 외국인들도 아니어서 지금 중요한 거는 얼만큼 한국 증시가 매력이 있냐입니다.
한국 시장의 매력은 제이피모건이 가장 먼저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다. 이제 코스피 육천까지도 가능하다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해당 보고서에서 한국 시장의 상승 여력은 과거에도 지금도 매우 크다고 강조한 바 있다면서 한국의 주가 수준은 여전히 저평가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제시한 근거가 상법 개정 등 한국 정부의 증시 value up 프로그램과 기업 지배구조 개선 때문입니다. 기업의 배당 확대와 자사주 소각, 지주사 할인 축소를 유도하는 정부 정책이 코스피의 재평가를 유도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시장은 앞으로 오를 일만 남은 게 정확한 판단입니다. 앞으로 반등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당장의 수익이 안 나온다고 해서 마음 급하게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강하게 돌려줄 때 그때 다시 들어가서 장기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되는 거고, 지금은 현재 시장에 맞게 단기로 투자하시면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이 하루 상승하고 이틀 떨어지고 이틀 상승하고 하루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럴 때는 아래서 잡고 위에서 매도하고 떨어지면 다시 잡고 다시 또 위에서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이어나가시면서 단기 수익을 가져가기 오히려 더 수월합니다. 지금은 딱 이런 매매를 하셔서 수익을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그럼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은 이런 식의 단기 수익을 낼 수가 있냐? 이거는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아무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그저 저희가 알려드리는 종목만 잘 매매하시면 수익은 알아서 따라가게 될 겁니다. 최근에 드린 종목들 몇 가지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은 십육 일에는 에코프로를 오전 장 시작 전에 육만 원 부근에 매수해 주시라고 전달해 드렸고, 장 시작과 동시에 바로 급등을 한 게 에코프로였습니다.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도 좋지만 장기 보유해도 좋은 종목이라 저희 텔레그램에서 목표가를 넘어도 보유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매일매일 대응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 일에는 휴림로봇을 알려드렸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당일 바로 또 급등을 해서 목표했던 금액으로 급등을 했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게 목표가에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놔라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서 당일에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기 종목을 받으실 때는 주가가 조금 더 오른다고 괜히 기대하면서 욕심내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알려드린 딱 목표가까지 도달하시면은 그냥 그때 후회하지 말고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히 그냥 뒀다가 주가 흘러내리면은 마음만 아프죠. 이십 일 같은 날에 장전에 또 코스모신소재도 알려드렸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역시 오만 원에 매수하셔서 육만 천 원 되면은 예약 매도 걸어놓으라고 알려드렸고, 당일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이었지만 다음날 바로 급등해서 목표가 이상으로 익절하고 잘 나왔습니다.
이십사 일에는 강원에너지였습니다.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이긴 하지만 이때 미국과 원자력 협력 관련해서 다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때라 장전에 원전 관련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바로 급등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으로 exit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장기간 상승해서 몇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장기 투자도 너무나 좋고 저희가 드리는 이런 종목으로 짧은 기간 내에 큰 수익을 가져가기에도 너무나 좋은 시장입니다. 이런 좋은 시장, 이런 기회를 절대로 버리면 안 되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에 탈출하는 정도로만 만족을 하시는데 그 탈출하는 물량들 다 받아가서 큰 수익 내고 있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그게 지금의 한국 시장이기도 하고요. 우리 시장인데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장전이나 뭐 장중에더라도 이런 종목을 꾸준히 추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여기 써 있는 대로 숫자 삼, 숫자 삼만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쓰실 필요 없습니다. 뭐 예의 차리신다고 이렇게 길게 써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딱 삼만 작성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발송하시는데 뭐 한 십 초도 안 걸리죠? 그 딱 십 초 쓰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가져간다 생각하시면은 너무나 좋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 두산에너빌리티의 반등은 과연 언제 나올까요? 물론 다음 주에 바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희망적인 게 아니라 진짜 딱 반등할 타이밍을 여러분들도 쉽게 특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하기 전에는 공통된 시그널이 나옵니다. 바로 세력 매수 신호가 뜨게 되는데 에이치티에스에서 몇 가지만 넣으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방법은 두산에너빌리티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에 다 대입이 가능한 방법이라 지금처럼 주가가 살짝 조정을 받고 다시 딱 반등하는 이 시점, 이때 딱 적용만 잘 하시면은 여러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더욱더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에이치티에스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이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이만 오천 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만 천 원의 주가가 사만 원까지 올랐었고, 이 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사만 원 하던 주가가 팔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일 파, 이 파, 삼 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이만 천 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팔만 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삼 개월 만에 삼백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예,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시스템 역시 이 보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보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엘케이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엔씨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칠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디에스단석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칠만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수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아이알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이고 뭐고 모르겠고 텔레그램을 들어와도 그거 따라갈 시간도 없다, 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그냥 시장이 좋건 나쁘건 뭐든 하나라도 사서 수익만 좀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그래도 지금까지 이 긴 시간 저희 영상 봐주셨으니까 매일매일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한정적으로 이번 달 말일까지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상단의 번호, 이거랑 같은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여기 써있는 대로 삼, 숫자 삼이라고만 작성해서 문자 하나만 딱 발송해 주시면은 삼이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하루에 딱 삼십 분만 사용해서 지속적인 복리로 자산을 크게 불려갈 수 있도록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당일 상승할 종목 또는 전일 마감 전에 내일 상승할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익 낼 종목들은 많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주가가 이후에 더 오르던 말던 상관없이 저희는 매수하고 매도하고 정확하게 목표가가 오면은 그냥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단기 수익을 하던 장기로 끌고 가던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목표가를 정해놨으면은 그 원칙에 맞게 딱 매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힘들죠. 왠지 쭉 오를 것 같은데 여기까지 왔으면 더 오를 것 같고, 이래서 약간 망설이다가 잠깐 기다려보면은 주가가 쭉 내려가고, 아, 내 선택이 틀렸나 보다 하고선 여기서 딱 매도를 했는데 다시 또 올라가고, 그래서 다시 살까 말까 막 고민하다가 최고가에서 잡고 떨어지니까 다시 손절하고, 이런 경험들이 너무나 많으실 겁니다. 이런 아쉬웠던 경험들 다 뒤로 하고 정확하게 매수하고 확실한 매도가, 특히 매도가 잡는 게 상당히 힘든데 그 매도가까지 저희가 다 지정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저희가 안내해드린 그냥 그대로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만 기계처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으시면은 매수만 딱 걸고 매도 가격에 예약만 걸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상당히 쉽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한 종목씩만이라도 십 퍼센트 정도씩만 수익을 내보신다면은 딱 백만 원만 가지고선 투자를 하시더라도 한 달 뒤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상상을 뛰어넘는 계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복리의 마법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만 원만 투자해서 하루 십 퍼센트만 수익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간다면은 수익률이 오백칠십이 점 칠오 퍼센트, 백만 원 투자로 수익금은 오백칠십이만 원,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린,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좀 잘 가져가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수익금이 어느새 이만큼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저희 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인데 문자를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믿음이 안 가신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일단 한번 보내보세요. 어차피 무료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선 떨어진다 뭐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보내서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눈으로만 며칠 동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믿음이 가시면 그때부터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추천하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한번 확인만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부터 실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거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꼭 이 기회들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